Hello, Suhnii. 마켓컬리의 탱글탱글 국탕용 종합 어묵이에요. 끓여놓으면 부들부들해서 맛있더라고요. 여기 들어가 있는 육수도 적절히 이용해 볼게요. 끓여놓으면 부풀어서 커지니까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주세요. 무가 들어가면 국물이 시원해져요. 이 정도 잘라서 물 가득 냄비에 넣어주고 양파도 크게 잘라서 넣어주세요. 청양고추도 취향껏 넣어주세요. 봉투 안에 들어있는 육수도 넣고 끓여볼게요. 뚜껑을 덮고 무가 익을 때까지 끓여줍니다. 물이 끓으면 잘라둔 어묵을 넣어주세요. 어묵이 부풀기 시작하면 진간장과 국간장을 반반 넣어주세요. 두 가지 간장 맛이 달라요. 이게 국물 맛의 비법이에요. 어묵이 익는 동안 파도 흰 부분 둥글게 잘라주고 파란 부분도 송송송 잘라 준비해요. 어묵이 거의 다 익었을 때 파를 넣어주고 빨간 고추는 예쁘라고 넣어줘요. 그릇에 덜어서 드셔보세요. 한 냄비 가득 끓여서 남은 건 식혀서 냉동 보관했다가 또 끓여 드시면 돼요. 추워진 겨울 한 냄비 꼭 끓여보세요.